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묵이친구입니다. 자, 제가 이번 시간에 어떤 거를 할 거냐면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시작하는 날은 무조건 어디를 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은 뭘 사러 갈 건데, 뭘 사러 가냐면 제가 오늘 할 컨텐츠, 바로 유튜브 구독자가 10만이 넘으면 받을 수 있는 실버 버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 재료가 스프레이 페인트가 필요하거든요. 은색이. 그래가지고 그걸 사러 다이소에 갈 건데, 일단은 갔다 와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Go! 네, 일단 이렇게 재료를 일단 다 준비했습니다. 여기 액자가 있고, 여기 이렇게 딱딱한 판, 플라스틱 판이랑 우드락을 이렇게 자른 거랑 알루미늄 호일을 감싼 이런 거랑, 그리고 우드락 이렇게 세모나게 잘라 준비했고요. 이제 이 하얀색에다가 이 우드락이랑 이거 두 개에다가 스프레이 페인트 뿌린 다음에 이제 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스프레이 페인트를 뿌려보도록 하죠. 뿌립니다. 오! 아주 멋지네요. 오, 막 날립니다. 여기가. 일단은 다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스프레이로 칠했던 거를 완전히 다 붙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 뽑아온 것처럼 이렇게 묵이친구라고 이렇게 글씨를 써야 돼요. 다. 근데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가 좋습니다. 여기다가 글씨만 쓰면 되는 거죠. 이제 글씨를 쓰고 완성품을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실버 버튼이 완성됐습니다. 와우. 여기 약간 이렇게 기포 때문에 약간 아쉽지만 괜찮겠죠? 그리고 여기 유튜브라고 써있고, presented to 묵이친구 for passing 10,000 subscribers 라고 써있네요. 어쨌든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가 근데 아쉬운 부분이 이 검정색으로 칠한 액자가 약간 까져가지고 금색이 나온 게 좀 아쉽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실버버튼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